교수님, 식사를 하고 나면 혈당이 많이 오르잖아요.
네. 밥 먹고 나서 혈당 급격히 오르죠.
네, 그 혈당 잡을 수 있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.
아, 예, 굉장히 중요한 질문하셨습니다. 자, 밥을 먹었습니다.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요. 이것을 혈당 스파이크라고 해요. 이런 것들이 자주 습관처럼 되면 당뇨라는 병이 생기는 거죠. 당뇨병 자체도 위험하지만 더 위험한 이유가 있어요. 당뇨병은요, 만병의 근원이 될 수 있고요. 다양한 병들을 만드는 합병증을 유발시키는 거예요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 혈당을 조절하는 거예요. 그러면 혈당 조절 골든타임이 있습니다. 바로 식후 삼십 분 이내에 무언가를 해줘야 돼요. 그 무언가가 네 가지 운동입니다. 첫 번째는요, 밥을 먹었어요. 그러면 바로 앉거나 눕거나 최악이에요. 무조건 걸어야 됩니다. 밥 먹고 밖에 나가서 걸으려고 했더니 비가 와요, 바람이 불어요, 눈이 와요. 그러면 제자리 걷기라도 하면 좋아요. 최소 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걷는 것만으로도요, 혈당 스파이크 잡을 수 있습니다. 그런데요, 그냥 걷기보다 두 번째 계단을 오르면 더 많이 잡아요. 왜냐하면 계단 오르기는요, 단순한 유산소 운동만이 아니라 근력까지 강화시키죠. 종아리, 허벅지, 엉덩이 근육을 강화시켜요. 이 하체 운동은요, 칼로리 소모를 최대화시킵니다. 그리고 혈당도 잡아주죠. 식후에 엘리베이터 타지 말고 계단을 오르는 거예요. 그런 습관이 혈당을 뚝 떨어뜨려서 건강하게 만들죠. 자, 그리고요, 좁은 공간에서 혈당을 떨어뜨리는 운동이 있어요. 바로 앉았다 일어났다 스쿼트입니다. 이 스쿼트는요, 자세가 정말 중요해요. 그냥 앉았다 일어났다 잘못하면 무릎, 허리 다칠 수 있어요. 그래서 정확한 스쿼트 자세가 필요하고, 만약 무릎이나 관절이 안 좋은 분들은요, 벽에 등을 기대고 반쯤 앉아서 버티는 것만으로도 혈당이 떨어질 수 있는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 하나가 더 있다면 팔, 굽혀, 펴기입니다. 이 또한 공간의 제약이 적지요. 팔굽혀 펴기는요, 단순한 이두 운동, 팔 운동만이 아니에요. 전신 운동입니다. 만약에 팔 힘이 약하다면 무릎을 땅에 대고 팔굽혀 펴기를 하면 훨씬 더 편안하게 할 수 있어요. 자, 혈당 스파이크 잡을 수 있습니다. 당뇨병 충분히 예방할 수 있어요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? 식후에 삼십 분이에요.